아직 관절염으로 치료받을 나이가 아닌데 벌써 무릎이 아프다니 운동을 너무 안 했나? 아니면 너무 무리했나 싶죠. 그리고 정형외과 가서 엑스레이, CT, MRI 찍었는데 이상이 없다고 하는 거죠. 그러면 이제 물리치료 받고 한의원에 침 맞고 그러시죠. 이런 분들은 사실 무릎 관절염 같은 무릎 자체의 문제가 아닙니다. 체형 때문에 무릎에 과부하가 걸린 거죠. 혹시 평발이면 무릎이나 허리가 안 좋다 이런 얘기 들어보신 적 있나요? 그냥 하는 얘기가 아니라 실제 그렇습니다. 우리 몸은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어서 어느 한쪽이 변하거나 안 좋아지면 그에 맞춰서 다른 부분들도 서서히 변해갑니다. 이러한 관점에서 무릎 통증의 원인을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첫 번째는 반장슬입니다. 백니라고 하죠. 요즘은 미용적인 측면에서도 그렇고 반장슬에 대해서 많이 알려져 있는데요. 반장슬은 측면에서 봤을 때 무릎 위아가 이렇게 뒤로 휘어 있죠. 아무래도 이 무게중심이 앞벅지와 무릎에 많이 쏠리게 되는 체형이기 때문에 항상 과부하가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. 두 번째로 골반 틀어짐에 의한 다리의 비대칭입니다. 다리는 골반에 이렇게 연결되어 있죠. 고관절을 시작으로 다리를 땅에 지지하고 서게 되는데 만약에 이 시작점의 높낮이가 다르면 어떻게 될까요? 골반의 좌우 높이가 다르게 되면 실제로 두 다리의 길이는 같은데 전체적으로는 골반이 올라간 쪽이 짧게 됩니다. 바닥에 두 다리를 지지했을 때 몸의 무게중심이 짧은 쪽으로 기울게 되면서 균형이 무너진 체형이 됩니다. 움직일 때도 마찬가지입니다. 양다리의 길이 차이가 나다 보니 힘을 비대칭하게 쓰게 돼서 힘을 더 많이 쓰게 되는 쪽이 생기죠. 특정 운동을 할 때 양다리가 5대5로 나눠서 내야 할 힘을 7대3으로 쓰게 되면서 더 무리한 쪽이 생긴다는 겁니다. 이로 인해 생기는 무릎 주변의 과부하입니다. 그러니까 힘을 더 쓰는 쪽에 과부하가 걸린다는 거죠. 세 번째로 X형 다리입니다. 휜다리 유형 중에 다리 모양이 X형으로 된 분들이 있죠. 몸의 무게가 무릎 쪽에 많이 실리게 된 체형입니다. 정상 체형인 분들에 비해서 허벅지, 종아리 등 하체의 근육들이 분산해서 받아야 할 힘을 무릎이 많이 받게 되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게 서 있기만 해도 이미 무릎에 힘이 많이 실리게 되는 겁니다. 네 번째는 보행에 문제가 있는 경우입니다. 이 보행 문제는 체형에 비해서 고쳐야 된다는 경각심이 덜한 부위라서 더 문제이기도 한데요. 걸을 때 정상적으로 사용하는 관절의 움직임은 앞뒤로 움직일 때입니다. 굽혀지는 방향으로 굽혀지게 되면서 보행 시 가해지는 충격을 무릎이 굽혀지며 완화시키는 거죠. 그래서 이 보행에 문제가 있는 분들은 그 충격에 대한 흡수를 잘 못하게 됩니다. 발을 바깥으로 벌리면서 걷는, 즉 외전해서 걷는 사람들이 경우가 있고요. 전족부, 까치발로 걷는 사람, 그러니까 이게 앞꿈치로 걷는 분들이 있습니다. 물론 걷는 습관의 문제가 아니라 발의 아치가 심한 요족이나 평발의 경우 발에서부터 충격 흡수가 잘 되지 않는 분들도 있습니다. 말씀드린 것들 중에 단 한 가지라도 가지고 계신다면 무릎의 통증 문제는 교정치료를 통해 해결하셔야 합니다. 사실 말씀드린 것은 무릎을 중심으로 발생할 수 있는 과부하 케이스들이지만 아주 단편적인 내용들이고 대부분 치료가 필요한 분들은 복합적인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. 영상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몸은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어서 여러분이 이미 통증을 느끼신다면 무릎의 과부하를 일으키는 원인, 그리고 그 원인을 일으키는 원인, 또 그 원인에서 파생된 또 다른 문제까지 해결을 해줘야 한다는 것이고, 치료 또한 무릎 통증 치료가 아니라 체형 교정이 필요한 것입니다.